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시간은요, 프로토 승부식 오십삼 회차 마지막 오십삼 회차 말씀드릴 거고요. 어, 일요일날 아, 케이비오 두 경기, 네, 축구 두 경기, 또 엠엘비 한 경기 해서 총 다섯 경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야구 두 경기, 예, 먼저 키움 한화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키움 한화 경기. 지금 키움은 선발 투수 최원태, 지금 최원태 선발이고요. 한화는 어, 페냐 선수, 어, 펠릭스 페냐 선수인데 우투 우타, 지금 뭐 도미니카 공화국 선수고요. 지금 이제 첫 게임을 던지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구 정도에서 육십 개 정도에서 끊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정도에 끊어주기 때문에 한 많이 던지면 육 인, 오 이닝, 또 적게 던지면 뭐 삼 이닝, 사 이닝 정도에서 끊어줄 것 같은데, 자, 그 뒤에 나오는 한화의 그런 중간계투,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중간계투 활약도 괜찮았고요. 어저께 같은 경우. 그래서 키움은 지금 최원태가 선발입니다. 최원태 선발이고요. 지금 최원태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지금 올 시즌에 한화전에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두 게임 나와가지고 예, 열네 개 안타, 구 이닝 동안 열네 개 안타, 십일 실점. 그래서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고, 그래서 제가 혹시나 작년은 좀 어떤가 싶어서 작년 기록을 한번 봤는데, 아, 작년에, 아, 이게 작년 기록이 지금 이렇고요. 올 시즌 기록 한번 보시겠습니다. 올 시즌에, 네, 올 시즌 기록도 지금 두 게임 나와가지고 역시 지금 한화전에는 좋지 않습니다. 팔 이닝 던지면서 십일 안타, 예, 부실점 하면서 자책점, 평균 자책점, 어, 굉장히 높고 구 점 공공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화전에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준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전에서는 더 안 좋습니다. 대전에서는 지금 삼 위 동안 육 실점. 그래서 지금 뭐 올 시즌 지금 세 번째 등판인데, 어, 삼 세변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겠지만, 어, 한화가 최근에 흐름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더 집중할 것 같고, 또 한번 또 공략을 했던 투수이기 때문에 어, 최원태에 대한 적응력을 어느 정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페냐 선수도 이닝을 뭐 길게는 끌고 가지 못할 것 같고, 또 최원태 선수도 한화에 좀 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주력으로 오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력 오버 가고요. 예, 부주력은 한화가 한 번쯤은 이제 이길 수도 있는 어, 타임이 온 것 같고, 또 키움의 지금 칠 연승, 어, 연승에 대한 그런 부담도 좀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버와 홈패, 홈패 예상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예, 오버 홈패 예상하고요. 두 번째 경기 에스에스지 대 예, 기아 경기. 지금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이태양 선수가 선발 예상이고, 기아는 이의리 선수가 선발 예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태양이나 이의리나 뭐 꾸준히 그래도 네, 오 이닝, 육 이닝, 또 이의리 선수 같은 경우도 어, 직전 경기 보시면은 뭐 굉장히 잘 던지다가 한 이닝에 점수를 조금 내주면서 좀 휘청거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래도 뭐 오 이닝 육 이닝까지는 막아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팀 다 어차피 지금 올, 올 이번 시, 이번 주의 마지막 게임이기 때문에 어, 불펜 자원들을 총 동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총동원할 것 같고, 또 다음 주에 또 화수목에 장마가 조금 예, 예상되어 있습니다. 장마가. 아, 그래서 어차피 게임을 좀 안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어, 투수들을 조금 아끼는 것보다는 어, 최대한 좀 빠른 타이밍에 투수 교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점수를 좀 안 주는 방향으로 어, 게임을 이끌어갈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 어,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아서 어, 이 경기는 주력으로 제가 언더 한번 예상해 보고요. 예, 부주력은 에스에스지가 어쨌, 어쨌든 저쨌든 뭐 이겨나가는 법을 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겨나가는 법을 알기 때문에 그래도 이태양 선수 뭐 최근에 흐름 자체가 워낙 좋고 또 육 이닝까지만 막아준다면은 어, 에스에스지도 뭐, 어, 나머지 부분을 어, 마무리, 마무리 쪽에서 어, 매조지할 수 있기 때문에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음, 삼백십오 분 경기 예, 에스에스지 대 기아 경기는 언더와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축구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축구 경기 예, 충남 아산 대 예, 서부산 아이스콘. 지금 뭐 K리그 원 경기 같은 경우는 전부 지금 승무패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다시 언급을 좀 안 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K리그 투 경기, 예, 그래서 충남 아산 대 부산 아이콘스, 그 다음 서울 이랜드 대 예, 전남 드래곤즈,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남 아산이 좀 정배당을 받았고요. 일 점 칠공 정배당을 받았고요. 어, 충남 아산 대 부산 아이콘스 상대 전적이 그렇게 뭐 충남 아산이 월등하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승 일 무 이 패 정도의 그런 기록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남아산이 지금 뭐, 뭐 오 위에 어, 지금 랭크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아마 지금 정배당을 받은 것 같은데, 최근 전적 보시면은 예, 충남아산은 지금 예, 일 승, 이 승 이 무 일 패, 지금 부산은 일 승 이 무 이 패, 그래서 충남아산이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또 충남아산이 홈에서만큼은 그렇게 또 지지 않는 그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차피 지금 충남아산의 홈 경기이고 또 부산 아이콘스가 아, 최근에 그런 아, 흐름을 조금 좋은 모습을 가져가다가 직전에 또 부천에게 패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부산 아이콘스가 어, 흐름을 놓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 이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충남아산이 조금 유리해 보이지만 그래도 어, 충남아산의 승보다는 저는 오버를 한번 주력으로 가고 싶습니다. 두 번 다 이길 때 보면은 충남아산이 삼 대 일 점수를 좀 내면서 이겼고, 부산도 이길 때 보면은 세 점, 삼 점을 넣고 이기는 경기, 이기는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를 예, 지금 보면은 어, 좀 오버 쪽에 좀 무게를 두고 좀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 뭐 부주력 같은 경우는 예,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 무승부나 이 대이 무승부 정도, 그 정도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좀 점수가 좀 나서 이 대이 무승부가 나면은 뭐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되지 않겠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네, 삼백사십일 번 경기 서울 이랜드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고요. 지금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최근 흐름이 안 좋죠. 그죠? 세 경기 무승부에, 어, 두 경기 연속 패배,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전남드래 같은 경우는 네 경기 연속 무승부, 일 대일 무승부, 이 대이 무승부, 또 일 대일 무승부, 이 대이 무승부. 그래서 지금 매 경기 지금 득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그렇게 지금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고 있고, 지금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지금 홈에서 안산한테 삼 대 이 좀 어이없게 좀 패했고, 또 에프씨안양에게 일 대 영으로 좀 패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좀 연패를 끊어야 되는 그런 뭐 상황이 걸-, 상황에 좀 처해 있고, 어, 전남 드래곤즈 같은 경우는 지금 감독 교체 후에 아직까지 지금, 어, 제대로 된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좀 승리가 필요하다. 어, 좀 그렇게 보이고 있게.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지금, 음, 배당으로 보시면은 지금 무배당이 육십오 점 삼 퍼센트로 배트맨 구매 비율에서 압도적으로 지금 무승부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승부 구매율이. 그래서 저는 무승부를 더 좀 가기가 좀 찝찝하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차라리 저는 햄패 쪽에, 햄패 쪽에 한번 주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전남이 이길 수도 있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부주력, 부주력은 뭐 점수가 뭐 영 대 영에서 두 점 사이, 그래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어, 배당을 노리신 분들은 뭐 말 그대로 지금, 어, 배트맨 구매비율 자체가 육십오 점 삼 퍼센트가 무승부가 나오기 때문에 무승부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력으로 햄패를 가는데, 어, 내일 상황 보고 아마 패를 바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상황 보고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 사백십삼 번 경기 엘에이 다저스 대 샌디에고 경기고요. 지금 엘에이 다저스 같은 경우는 지금 커쇼 선발 예상이고요. 지금 샌디에고 같은 경우는 지금 고호 선수가 선발 예상입니다. 그래서 커쇼가 오 승 이 패 이 점 구사 방어율, 고호가 사 승 삼 패 삼 점 삼사의 방어율. 이게 이닝 수는 지금 뭐 커쇼 같은 경우는 오 점 이 이닝 정도, 그리고 고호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오 이닝 정도 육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고호 선수 같은 경우는 조금 지금 볼넷이 많은 그런 좀 불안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자체는 어차피 뭐 엘에이 다저스 홈이고 또 오늘도 이겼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어, 레드다저스가 조금 더 유리한 모습을 보이지 않겠나. 그래서 이 경기는 역시 저는 엘에이 다저스의 홈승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홈승, 어, 가보고요. 부주력은 예, 언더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력은 홈승, 부주력 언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음, 다섯 경기 말씀드렸고요. 이거는 제가, 어, 일요일날 예상을 한 게 아니고, 예, 제가 어, 토요일날 좀 늦게 예상을 해가지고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일요일날 좀 일이 있어서 어, 일요일날 예상을 못하는 부분 미리 올려드린 부분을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렇게 알고 어, 예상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일요일날 제가 어, 다시 시간이 된다면은 어, 그때 다시 예, 구매 내용만 갖고 어, 예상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어, 키움 한화전 같은 경우 예, 오버 주력, 에스에스지 기아 같은 경우는 언더 주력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축구는 예, 무승부 무승부 한번 이렇게 때려보는 것도 어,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배당이 좋기 때문에 무승부 무승부 이 정도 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뭐 구매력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대충 어, 말씀드리고요. 또 내일 보고 구매량 생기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내일 또 월요일날 어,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